너 별하야, 너 네 성계인 거 알지? 야, 요즘은 트렌드가 그게 아니야, 성계야.
왜 이러세요?
나 말려.
놔! 그렇게
아, 저 이 말 한마디 해도 돼요?
얘기해, 얘기해.
그 얼마 전에 오빠가 이제 저 이제 매니저로서 이제 두 달 일하면서 그래도 나름 고생한다고 저한테 이제 선물을 사주시겠대요. 선물이 뭐냐 물어봤더니 그러니까 원래 얘기를 안 하고 줘야 된다. 네가 제일 필요한 거를 사주겠다. 그래서 솔직히 여자는 선물 받기 전에 되게 설레잖아. 내가 나한테 무슨 선물을 주지? 근데 계속 선물 준다고 했는데 안 주는 거야. 그래서 아, 제 선물 대체 언제 주세요? 이랬더니 아, 좀 오래 걸린대. 해외에서 와가 되게 오래 걸린대. 지금 코로나니까.
어, 음,
그래서 이해를 했어. 근데 얼마 전에 나한테 넌지시 주더라? 근데 하나는 샤넬 니트랑 하나는 톰 브라운 니트인 거예요.
어,
그래서
어,
어,
나 진짜 너무 행복해가지고 막 공중제비 겁나 돌았지 진짜.
어, 어,
아, 저 사장님 진짜 너무 감사하다고 더 열심히 일하겠다고.
어, 음.
근데 그 샤넬 니트 그 로고가 아, 뭔가 존나 짠 느낌이 나는 거야.
어, 짭이었어?
그래서 내가 찾아봤다?
어, 짭이야?
아하하, 좀 우리 입장에서는요.
적당히 하세요.
아니, 근데 여러분들 이것도 이제 당연히 어떤 마음이냐, 이제 그런 거죠. 이게 직원이니까 뭐 여자친구가 아니잖아. 그러니까 장난치려고 하는 마음에 그냥 몇만 원짜리 뭐 막 이렇게 저렇게 해서 사서 선물해주고, 아, 그거 보고 존나 좋아해. 그럼 나는 속으로 그러지. 에라이 병신. <laughs> 아, 근데 여러분들, 아니, 그런 게 좀 나름의 그 좀 재미가 있어, 얘들아. 아, 그러면서 이제 그게 더 웃긴 게 뭐냐? 그게 진짜인 줄 알고 존나 막 이쁘게 입고 다녀. <laughs> 그러면은 여기서 이쯤에서 의리 테스트 차원에서 의리 게임 한번 어때?
어, 좋아요. 어, 좋아요.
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! 가위가위보! 안 내면 진다 가위가위보!
안 내면 징. 야, 무리하지 마!
아, 너무 무리했어. 아,
아, 정말 우리 처음 만났는데.
빨리 해.
네, 요즘 제일 가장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 우리 별 실장밖에 없습니다.
다른 거
예?
제가 왜 혓바닥이 긴 줄 아십니까?
아, 좀 오늘 좀 술도 제일 적게 먹었는데, 아예 알았어요. 빨리 알아서.
아, 진짜 짜증나.
어.
질질 짜지 말고 안주나 줘라.
그래, 짭 싸줘서 미안해. 내일 우리 갤러리아 가자. 어? 진짜로. 이번엔 찐 사줄게.
야라랑.
<laughs> 오늘 그러면 안 되겠다. 새로운 뉴페이스도 있고 하니까 셋이서 이렇게 발작대전 어때요? 발작대전이란 뭐냐? 서로 이제 막 이렇게 한마디 한마디씩 말을 못 잇고 거기에 찐텐으로 화나서 발작하고 이제 이러면 안 되는 거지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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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자, 1, 2, 3, 4 다 같이 한자 발작 대전!
너 머리털 심었니? 족같이 생겼다, 진짜.
참 족같이 생겼다.
야, 니 존나 뱃살 나와가지고 니한테 맞는 옷 진짜 구하느라 존나 힘들었다, 이년아.
고추 크니? 존나 작지? 어?
별아야, 남자들 그만 좀 피 빨아먹어.
너 씨발 내가 레이싱 모델 했던 것처럼 해볼까? 씨발 눈 깔으라고 개년아.
너 깔아, 병신아. 니 뭐 알아? 니 뭐 알아? 야, 아프리카 좀 잘 나가는 것 같아? 깔아, 병신아.
<clears throat> 넌 뭘 꼬라봐. 네가 뭐나 된다고 주제도 모르고 이게 그냥 쪼개지 마. 쪼개지 마.
네가 씨발 언제부터 나한테 인모를 배웠냐? 어?
야, 나이 처먹고 이렇게 사는 게 좋냐?
아니, 어디서 이런 폐급을 데리고 왔어.
너, 별아야, 너 네 성괴인 거 알지? 야, 요즘은 트렌드가 그게 아니야, 성괴야. <laughs> 먹어야 돼, 이거.
씨발.
솔직히 먹어.
그러게, 좀 늦었네.
한심했잖아.
오, 나름 웃으면서 살살 웃으면서 좀 어설픈 것 같으면서도 오우,
어.
야, 내가 무슨 성계야!
잘하네. 아, 애들은 다 알아.
야, 성괴 아닌데 왜 당황했어?
애들은.
잘했지?
그런 거.
하이파이브. 잘했지?
여랑.
잘했어요. 오.
행님 이거 발작대전이에요 진실게임이에요 디귿.
아, 그냥 이제 그렇게 보면 돼. 자, 1, 2, 3, 4 다 같이 한다. 발작 에 짠.
네가 6년 전에 나를 만났으면 네 인생이 변했을 것 같아.
6년이고 지랄이고 나는 지금 너 본 게 좆같아.
별아, 너 나이 몇 살이니? 왜 이러고 살고 있니?
빨새끼야, 내가 솔직히 막말로 내가 네 만나서 어? 네 매니저로서 일해가지고 내가 씨발 왜 이렇게 족같은 인생을 살아야 돼?
야, 별아야, 너 한 6년 전이었잖아? 너 지코 못 만났어, 이 새끼야. 성형 못했잖아, 못 만났어. 성형하니까 만나주는 거야. 알아?
광호야,
아, 마셔 마셔 얘들아. 와, 그냥 찐텐으로. 아, 얘 발작 버튼이 이제 성형이네. 아, 진짜. 아주 좋았어요. 근데 표정 왜 이래? 왜 째려보는데 게임했는데? 어? 게임은 게임으로 가. 어휴, 뭐 눈초리가 왜 이렇게 뭐 정화를 갖다 레이저를 쏘고 이거 왜 이래? 그냥 빨리 넌 술이나 처마셔. 아이고, 아이고, 안주 그래도 뭐 그래, 너 좋아하는 김치 먹어. 김치.
형님 정아 난년입니다. 평정심 유지하다가 게임을 빙자해서 보내버리네요. 키읔.
그래? 아! 근데 왜 배추김치 뱉고 왜 무김치를 먹어?
자기가 김치 하는 거지 이제.
왜 이러세요? 놔!
나 말려.
놔!
나 말리라고.
알았어, 알았어. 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, 왜 이래? 아, 왜 그러세요?
나 말리라고. 자기가 말리라고.
하지마. 방송이에요. 왜 그러세요? 아하하. 근데 이러다 이거 진짜 오늘 피 볼 것 같아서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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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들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저 오늘 피 안 봐요.
아, 안 되겠다. 아, 이거 진짜 여러분들 이게 이런 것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, 아이고, 이것도 분위기 전환이 한번 더 필요하네요. 아, 이거 얘들아 간만에 한다. <laughs>